당장 나가주세요. 당신 같은 사람은 혼나봐야 됩니다.
네? 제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그러세요? 저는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요?
거참 젊은 사람이 말 많네. 당장 나가세요. 어서.
다시 날씨가 추워지는 지금 제가 올해 초 한국과 일본에 다녀왔던 일이 생각이 납니다. 솔직히 그때의 방문으로 제가 추위에 대한 트라우마까지 생기기도 했습니다. 너무나 끔찍했던 경험과 그리고 결국에는 안정을 찾을 수 있었던 일 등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저의 직업은 디지털 화가입니다. 물론 캔버스에 그리는 그림도 잘 그리지만 요즘에는 워낙에 디지털 기기들의 성능이 발전해서 캔버스에 실제로 물감을 이용해서 그리는 것과 거의 똑같이 화면 속에 그릴 수 있거든요. 이미 캔버스에 그리는 화가 시장에 제가 후발주자로 뛰어들어서 그 경쟁을 다 이겨내고 유명해지기에는 너무나 쉽지 않은 환경이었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으로 활동을 하면서 그곳에 제 그림을 게시하고 그리고 그 그림의 원본 파일을 구매하기를 희망하는 사람에게 판매하는 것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디지털 화가가 생긴 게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거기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었어요. 시장이 일반 그림보다 크지는 않기 때문에 돈이 될까 의문이 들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몇 년 전 NFT라는 신개념이 등장해서 디지털 화가들의 몸값이 올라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당시에 제 그림도 거품에 거품이 겨서 지금은 절대로 상상할 수도 없는 돈을 받고 그림을 팔았지만 지금은 매일같이 열심히 그림을 그려야 밥벌이를 해먹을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나마 지금 밥벌이를 해먹고 살 수 있게 안정적인 수입이 나온다는 것에 감사해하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유난히 새로운 곳에 가보고 새로운 것들을 경험해봐야 영감이 떠오르는 특징이 있는데요. 자리에 앉아서 상상만으로 그림을 그려내는 화가들을 보면 그저 부러울 따름이죠. 반면에 저 역시 새로운 곳, 새로운 경험을 하면 쉽게 영감이 떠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부러워하는 화가들도 많다는 것을 알아요. 저에게는 새로운 자극만 있으면 언제든 그림을 그려낼 잠재력이 있다는 것도 사실은 큰 축복이에요. 심지어 저는 정착하고 있는 집이 없습니다. 유럽의 전역을 돌며 저렴한 숙소들을 찾아서 한 달 또는 두 달 주기로 살면서 새로운 지역을 돌아다거든요. 심지어 숙소도 다 똑같이 생긴 호텔들이 아니라 에어비앤비라는 좋은 숙박 공유 서비스 덕분에 단 하나밖에 없는 형태의 다양한 숙소들에서 지내며 다양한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월 단위로 예약을 하면 보통 25%에서 30%까지도 할인을 해주고 게다가 숙소의 호스트와 잘 이야기하면 거기서도 10% 정도 더 할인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잘만 구하면 정말 저렴하게 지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아이디어를 떠올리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그렇게 저는 유럽을 돌며 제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번은 작품이 잘 나왔고 그것을 비싼 가격에 구매해주는 고객이 있었어요. 덕분에 금전적인 여유가 조금 생기게 되었고 언젠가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던 꿈을 이루기에 충분한 자금이었죠. 저는 그동안 꿈꿔봤던 아시아에서 몇 달 살아보기를 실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물론 아시아에 가서 그냥 놀고 오는 게 아니라 매우 다른 환경, 매우 다른 자극이 다가올 테니 열심히 그림을 그려서 올 생각이었어요. 인스타그램에는 제가 아시아에 가서 새로운 영감을 얻어오겠다며 게시글도 올리기도 했고요. 제가 새로운 나라에 가면 새로운 스타일의 그림을 그려냈기 때문에 제 팬들은 굉장히 기대를 하기도 했죠. 당연히 중국은 뺐습니다. 그곳에서 영감을 얻게 되면 뭔가 그림이 우울해지고 다크해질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었거든요. 심지어 중국 여행 경험이 있는 사람이 주변에 있었는데 다시 중국만큼은 절대로 안 가겠다고 말하는 걸 보면 제가 중국에 가야 할 이유는 없었고요. 무엇보다도 중국은 에어비앤비가 없어서 호텔에만 다닐 수 있는데 그러면 제가 떠올릴 아이디어에 굉장히 한정된 영감을 제공하는 것이라서 더욱더 중국은 제외했습니다. 공짜로 비용을 대준다고 해도 가면 안 되는 곳이죠. 그래서 저는 한국과 일본을 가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한국에 먼저 가볼까 했는데 비행기표와 숙박요금 등 많은 것들을 알아보고 비교해보다가 마침 일본에 저렴한 숙소가 나와서 그곳에 한 달짜리 예약을 걸었습니다. 일단은 일본에서 지내며 그동안 한국의 저렴한 숙소를 알아보면서 적절한 숙소가 나오면 예약을 하고 그 뒤에 한국으로 가는 것으로 일정을 정했습니다. 그렇게 일본으로 향했습니다. 제가 예약한 숙소는 멋진 마당이 보이고 다다미 바닥이 깔려있는 전통 방식에 가까운 일본 주택이었습니다. 현대적인 요소가 섞인 모습의 주택이지만 중간에 마당이 보이고 다다미 방이 깔려있는 집에 지내게 된다면 제가 또 어떤 아이디어를 떠올릴지 기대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곳은 오사카였는데 한 달짜리 예약을 하니 숙소의 호스트가 저를 마중 나오기까지 했어요. 그의 차를 얻어 타고 숙소로 도착했습니다. 그는 집에서 주의해야 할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주며 보일러 작동법도 마찬가지로 소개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작업하는 환경에 방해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아서 한 달 동안 청소는 제가 스스로 하는 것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호스트는 너무나 친절했습니다. 제가 그 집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 다다미 방이 깔려있는 방이었는데요. 뒤로 창문을 열면 마당이 보이기도 해서 정말 쾌적하고 새로운 환경에 아이디어가 샘솟는 기분도 들었거든요. 외출도 많이 해서 새로운 것을 보고 오기도 했는데 방 안에 있는 것만으로도 좋아서 그 안에서 정말 열심히 작업을 했습니다. 커다란 삼각대를 세워놓고 40인치짜리 대형 모니터를 세로로 놓고 작업을 이어갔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음식도 먹고 마실 것도 마시며 거의 작업실처럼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음식물을 쏟기도 하고 커피를 쏟기도 했는데 그때마다 바닥을 잘 닦아보려고 했는데 얼마나 그 사이에 틈이 많던지 완벽하게 지워지지는 않더라고요. 일본인들은 이런 것들을 잘 지우는 방법을 알겠지만 저는 이런 환경이 처음이잖아요. 그리고 그때까지만 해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한 가지 고충이 하나 있었는데요. 집이 너무 춥다는 거예요. 알려준 대로 보일러를 잘 틀어도 너무나 추워서 아침에 눈을 뜰 때면 머리가 찡할 정도로 아픈 날도 많았어요.
더 있다가는 감기에 걸려버려서 작업이고 뭐고 고생할 게 분명해서 집주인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보일러를 잘 작동시킨 것 같은데 집이 너무 추워요. 제가 작동법을 다시 배워봤으면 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어플을 통해서 보냈죠. 호스트는 곧바로 메시지를 읽고 방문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따뜻하게 잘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호스트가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호스트가 웃으며 방문했습니다. 호스트는 제가 어디서 자는지 물었고 저는 다다미가 깔려있는 방에서 작업하면서 잠도 잔다고 말했고 다다미 방으로 들어온 호스트는 표정이 급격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보일러 사용법을 알려주기도 전에 이미 화가 나 있었어요. 우선 바닥에 음식물과 커피 얼룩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분노했고 제 삼각대를 보더니 그 삼각대가 바닥을 누르고 있어서 동그랗게 자국이 3개 남은 것을 가지고도 상당히 불쾌했습니다. 다다미 방은 딱딱한 바닥이 아니고 쿠션 느낌이 있는데 이 쿠션은 탄력이 그다지 강한 게 아니라서 이런 물건들이 놓여 있으면 그대로 자국이 남는데요. 그리고 뭘 흘리면 얼룩으로 남을 수도 있어서 관리가 어렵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저에게 퇴거를 요청했습니다. 사유는 시설물 파손이요. 저는 조금 황당했습니다. 그냥 바닥에 작업대를 놓고 쓴 것이고 음식물을 흘리는 것은 살면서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의 부당한 대우에 항의했으나 그는 에어비앤비 측에 시설물 파손으로 퇴거를 요청한다며 증거사진도 찍고 저를 퇴거시키기 위한 절차를 밟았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 요청이 승인되어서 저는 퇴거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남은 숙박비는 환불도 못 받았어요. 시설물 훼손이라며 보상해야 된대요. 정말 기가 찼습니다. 그렇게 쫓겨났고 일본에 있어야 할 남은 기간 호텔에 머물었는데요. 이때부터 몸 상태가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추위에 떨면서 잤고 작품에 대한 열정으로 몸이 버텼던 것 같은데 안 좋은 일이 생기고 갑자기 환경이 변화하니까 몸이 견뎌내지 못한 것이죠. 오한과 몸살에 시달렸어요. 일본에서는 작품 한 개를 올리고 그 다음 작품을 만들고 있었는데 결국 완성시키지 못했어요. 일본에서 여러 가지 작품이 나올 것으로 기대했는데 겨우 한 개만 올라왔다며 실망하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저의 몸 상태를 설명하고 이곳에서 있었던 일을 게시했습니다. 그러자 댓글들이 많이 달리기 시작했는데 다다미 방에는 원래 아무것도 놓지 않아야 한다, 관리가 어려워서 일본인들도 모든 방을 다다미로 하지 않는다는 등 제가 몰랐던 사실들에 대해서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와 같이 일본의 다다미에 대해서 잘 몰라서 유사한 경험을 했던 사람들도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어찌되었건 일본에서의 큰 기대감은 실망으로 돌아왔고 그렇게 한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일본 호텔에서 한국에 괜찮은 숙소를 찾을 수 있었어요. 경기도 안양에 있는 아파트라는 주거공간이래요. 솔직히 숙소비가 저렴하지는 않았지만 빨리 일본에서 뜨고 싶었고 최소한 추워 보이지 않는 집을 원했습니다. 그리고 설명란에 겨울에 너무 따뜻해서 반팔, 반바지를 입고 다닌다는 글이 써있길래 그냥 예약해버렸습니다.
이미 추위라면 치가 떨리고 정말 소름 돋게 싫었으니까요. 그렇게 비행기 일정도 바꿔가며 한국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보일러 작동 설명을 가장 유심히 들었어요. 왜냐하면 한국은 일본보다 미친 듯이 더 추웠습니다. 인천공항을 빠져나와 바깥 공기와 마주치자 저는 외마디 비명을 지를 정도로 추웠거든요. 도쿄의 기온은 영상 10도였는데 한국은 영하 2도래요. 한국에 왔는데 이렇게나 추울 줄 몰라서 많이 당황했었기 때문에 첫날부터 보일러를 강하게 틀고 잠에 들었습니다. 솔직히 집안이 춥지는 않았지만 일본에서도 깨어있을 때는 그럭저럭 있을만 했다가 잠이 들면 너무 추워서 깬 적이 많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저는 오히려 반대 상황에 직면합니다. 더워서 땀을 뻘뻘 흘리며 잠에서 깼어요. 요즘 글로벌 온난화가 문제라더니 이상기온이 있는 것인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열어서 바깥 공기를 들어오게 했습니다. 하지만 바깥에서 미친 듯이 차가운 공기가 들이찼고 저는 한국의 집의 보온력이 일본 집들보다 수십 배 좋다는 것을 알았어요. 아니, 그 어떤 유럽의 집들보다도 따뜻했고요. 저는 다음날 한국인 호스트에게 어제 보일러를 틀었더니 너무 더웠다며 적정 온도가 몇 도인지 알려달라고 메시지를 보내야 했습니다. 한국인 호스트가 알려준 대로 적정 온도를 맞추고 나니 정말 너무나도 쾌적하게 잠을 잘 수 있었어요. 그리고 바닥이 너무 따뜻해서 바닥에 누워있다가 낮잠을 몇 시간씩 자버리기도 했어요. 그동안 몸 상태가 약해져 있던 것도 말끔하게 치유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처음 며칠은 그 집에서 나가지도 않고 편의점에서 필요한 것만 사와서 집안의 포근함을 즐겼습니다. 제가 단편적으로 일본과 비교를 해서 그렇지 사실 한국 집은 유럽의 그 어떤 집들보다 포근합니다. 정말 이건 획기적인 방식의 보온입니다. 집 전체가 따뜻하니까요. 그렇게 며칠간 생전 처음 해보는 요양을 하고 나니 몸이 매우 개운해졌습니다. 외출도 하며 한국의 모습을 구경하고 그리고 제가 거기서 봤던 것을 기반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그래도 저는 한국의 아파트에 영감을 받아서 관련된 그림을 많이 그렸어요. 서울까지 안 가고 안양의 번화가만 가도 새로운 모습에 눈이 즐겁기도 했지만 추운 겨울이라서 그런지 집안에 들어갈 때마다 느껴지는 온기가 너무나 기분을 좋게 만들어줘서 한국의 어떤 것들보다 한국의 아파트를 더 사랑하게 되었거든요. 제가 이런 것들 때문에 어떤 나라에 가든지 호텔에서 묵는 게 아니라 그 나라의 평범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에 가서 지내는 것이죠. 그리고 역시나 한국과 일본 모두 저에게는 굉장히 강렬한 기억으로 남았고요. 물론 일본에서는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으로 남기는 했지만 그것도 결국에는 제 소중한 경험과 자산 아니겠냐는 생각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의 기억은 포근함, 따뜻함으로 남아서 제가 한국 그림을 그릴 때마다 그림의 전반적인 색감이 주황색 쪽으로 가기도 하네요. 혹시라도 겨울에 한국 방문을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일반적인 호텔 말고 한국인들이 지내고 있는 평범한 아파트에 가서 한번 지내보는 게 어떨까 조심스럽게 추천해봅니다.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될 거라고 확신하거든요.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돌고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